I'm shaking now, 'cause you say those things, then shut me out. Got no clue what you have found. I'm a rose in thorns,
안녕하십니까, 데저트 이글입니다. 페라리 사팔팔 신차 출고 하러 왔습니다. 차주분께서는 다섯 시쯤에 도착하실 예정입니다.
rose in thorns, but you cut me down. It's wrong, I can't make right. I love the butterfly you said.
차주분이 오셨습니다.
다 돼 있고 다.
그리고 촬영은 어디까지 가능해요? 우리 내 유- 물론 차는 내 거만 할 건데 그 외 부분 어디까지 가능해요?
예.
이거 우리 받는 거.
원래는 예, 몇 천만 원까지는 아니고요. 그래서 이게 이게 두 개가 지급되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요거는 키를 분실하셨을 때 요 코드 카드가 있어야 주문하실 수가 있어요.
가 있어야. 네.
키 역할하는 거라 이가 되는데
네네. 네.
음.
박스가
와, 역시 신차 구매할 때만 볼 수 있는 거야 이게 다. 어?
다 저는 다 중고로 사는 사람만 꼽아서 <laughs> 이런 걸.
그러니까. 야, 피스타겠다 그러니까.
이거 예전에 출고하신 분들은 이거 못 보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와.
예.
와우.
죄송합니다. 이게, 이게 차, 피스타 게 아니야.
괜찮습니다.
차, 차가 틀려서요.
아, 그래요? 다 딴 거예요? 또? 다른 거예요?
스파이더인데 피스타가 오면 안 되죠.
아, 좋아요.
형님 축하드립니다.
아유, 뭘 축하해요. 그냥 나는 사실 이런 거 아무 관심도 없는데 저번에 왔다가 그 파나메라 끌고서 그냥 아이 쇼핑하자고 해서 온 거야. 그 회사에서 그냥 내가 작년에 옛날에 기아 케이 파이브 끌고서 이제 뭐야 오면은 무시해서 안 볼 것 같은데 그때 케이 파이브였거든?
네.
그러다가 이제 요번에 파나메라 바꾸면서 저번에 오게 된 거지. 무시 안 할 거라고. 와서 그냥 온 거야. 살 생각도 없었어. 근데 차를 보니까 영혼을 뺏기게 예쁜 거야, 차가. 원래 내가 그 페라리에 대한 원래 내 인식은 뭐 돈 많은 졸부들 타, 타는, 타는 차, 양아치가 타는 차 이런 세- 생각이었는데 실제로 이제 딱 보니까 와.
음. 제가 왜 페라리냐라는 질문을 하려고 했는데 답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어, 어, 그래서
뭐 차주분에 대한 궁금증이 여러분들 있으실 텐데 뭐 사연이 아주 네, 기가 막힙니다.
음.
네, 뭐 이제 억금을 가진 부모님을 가지신 것도 아니고 네, 그냥 자수성가 하셔가지고 오늘 여기에 앉아 계십니다.
그렇지.
네.
뭐 살다 보면 운이 좋아서 나는 정말 다 운 때문에 여기까지 오게 된 거고 내가 잘나서 된 게 아무것도 없어.
<laughs>
진짜로.
젊은이들한테 한번 한마디 해주시죠.
아우 싫어 그런 거. 아우 그런 거 나 그런 그런 할 자격이 없어. 매년 운이 좋아서. 아니 이거 보면 이건 이런 거 있잖아. 서울대 어떻게 합격했어요? 그러면 교과서만 공부했어요랑 되게 비슷한 케이스라.
음. 네.
다만 나는 매일같이 지금도 난 네 시에 일어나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다섯 시 출근해.
치열하게 사신 것 같아요.
다섯 시 출근해서 이제 일할 거 준비하고 대신 잠은 아홉 시에 자지 이제.
네. 음.
그 정도로 살아왔고, 옛날에 게임조선 다닐 때도 항상 내가 제일 먼저 출근, 제일 늦게 퇴근. 내가 서른다섯 살까지 고시 공부하지 않았냐.
예, 예.
그래가지고 그렇게 살았고, 사삼상 가서도 항상 제일 먼저 출근, 제일 늦게 퇴근. 뭐 어디서나 다 똑같이. 지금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말하기는 내가 부자가 된 다음에도 똑같이 생활하는 게 대단하다고 그러는데, 사실 난 그 말 들을 때마다 되게 좀 이상해. 왜냐하면 나는 지금도 성공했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
음.
뭐라 이거, 이거를 <laughs> 보통은 막 한 오, 예.
그러니까 저 한 사진 좀 찍을게요, 저도.
어.
보시면 이렇게 스파이더에서요.
야,
이야.
이게 못 받으신 분도 많거든요, 아직. 그래서 그냥, 그래서 요게 저희 요건 안에 주물로 돼 있는 그냥 모형인데요.
와, 네. 네네. 제 거랑 똑같이 제가 그 또 와요?
그리고 아니요, 그거는 저건 저 뒤에 있는 것처럼 해서 대표님 주문하신 컬러, 휠, 디자인 똑같이 해서
네. 네, 똑같이 해서.
오.
추후에 와요. 그럼 에어로 오면 그때 드리는데 보통 일 년 전 것도 안 오신 분들이 아직 많아서 오는 대로 제가 보내드릴게요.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요거는 키 여기 이렇게 딱 넣으시면 돼요. 넣으시면 되고, 요거는 안 쓰실 때 뭐 C가 통으로 쓰-, 아, 통, 통으로 쓰실 수 있고 뭐 열쇠 고리로 쓰실 수 있는데 요거는 추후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와, 네네. 시가 찍어 쓰기도 하고. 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요건 이렇게 넣으셔서 같이 그냥 네, 거기 딱 보관하시고요.
네. 집에다가 잘 보관하고 계시면 되는 거고.
요건 키입니다. 요건 키 역할하는 거 제일 중요합니다.
네네.
여기. 네.
네.
쓰시고 이건 근데 혹시나 모르니까 그냥 같이 넣어드릴게요.
네.
예, 예.
네. 너무 예쁘다.
예.
야, 겉은 뭐 카본 느낌 나게 돼 있네요.
예, 카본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카본이에요. 그러네.
카본은 아닌 것 같고요.
카본
예, 패턴으로
어, 그러네.
패턴으로, 네, 네.
해서 아예 그냥 이거 받으신 분이 몇 분 안 됩니다, 한국에 아직.
그럴 것 같아요.
예.
여기는 건 여행용 트렁크 케이스, 여행용 케이스인가요? 네, 네,
이건 이제 그 트롤리백 그 여행용 가방이거든요, 대표님.
네.
근거리 가실 때 그냥 뭐 하루 이틀 가실 때 그냥 쓰실 수 있는 건데요.
음흠.
여기 대표님 이렇게 손잡이 이렇게 달려 있고, 예, 아래 여기 보시면 예, 점잖게 페라리 로고 까만색으로 이렇게, 예,
와. 네네. 네네. 네. 야, 좋다.
음, 검정색에.
예, 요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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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그 바퀴 달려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여행용 백팩, 여, 여행용 가방이네.
그래서 이렇게 끌고 가실 수 있게 돼 있어서 이거 다음번 여행 가실 때 이거 하나 해서, 예,
네. 이걸로 가져가야겠네.
음.
여기 케이스 이거 다 그냥 쓰고. 근데 이거 쓰면 다 훔쳐가는 거 아니야?
네.
돈 많은 놈이다 생각해가지고. 그럴 가능성도 있겠네요. 그죠?
더스트 백도 예쁘다. 빨개서.
네, 있으시고 나머지는 예, 아시는 부분이어서
네. 뭐 다 그냥 보면 된다, 그죠? 네.
한글하고 돼 있고 시간 되실 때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야, 한글로. 네. 네.
네.
저 차 시동 거는 방법도 몰라요.
나머지는
첫 시동을 걸어 보셔야겠네요.
아, 대표님 여기 차 키 홀더 두 개 드렸는데 여기 일반 열쇠고리는 끼실 수가 없어요.
네. 네.
이렇게 작아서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가죽 홀더거든요.
네네. 네네.
음,
요건 좀 껴드릴게요. 저희 지금
아, 네, 해주세요.
Butterflies, fly with me tonight. These feelings inside.
할 때는 이렇게 빼셔서 거기에 딱 꽂아놓은 데가 있어요.
네네.
이렇게 하셨다가, 예.
네. 꽂아, 꽂아 놓아야 시동이 열리는 건 아니지만.
그렇죠. 이제 그 무선으로 왔다 갔다 교신 같은 걸 해야 되기 때문에 키 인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꽂아놓은 데 꽂아놓으시는 게 좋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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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서
이제 포르, 포르쉐와 함께 어떻게 가져다녀야 될까, 그러면?
예, 이렇게
음, 따로따로.
따로따로. 이거, 이거 탈 땐 이거 타고 이건.
이 묶, 형님 이거 막 묶고 다니면은 주렁주렁 달면 좀 그, 그런 느낌이잖아요.
음. 그렇네. 그렇지.
네.
야, 그래도
핸드폰 케이스하고 딱 맞으시는데.
맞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진짜 좋은 차 너무 잘 뽑아주셔서.
아유, 별 말씀을요.
사실 저도 사놓고서 이게 이렇게 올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살고 있었거든요.
얼마 기다리신 거죠, 형님?
한 팔 개월?
여덟 달.
그죠?
네, 가을 그때 저희 딱 막 물량 구한다 못 구한다.
팔 개월. 그쵸? 여름에 왔었지, 여름에. 여름에 와가지고, 그쵸?
예, 여름에 오셔서
그래서 이제 한 팔 개월 정도 걸렸네.
가계약 해놓으시고 있다가 물량 바로 확보돼서.
그쵸, 그쵸. 네네.
예.
전 세계 사팔팔은 몇 대인가요? 있나요? 총?
전 세계에요.
우리나라가 중요하지? 우리, 우리나라에 한 백 대 있을까?
우리나라에 일 년에 스파이더가 대략 한 사십 대 정도 출고돼요.
사십 대.
그쵸.
이런.
그리고 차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 가시죠. 장막이 벗겨진다.
이제 장막 속에 있는 오늘 출고할 페라리 사팔팔 무려 오억 원짜리 슈퍼카가 이제 저희들 눈앞에 펼쳐집니다. 숨이 막힙니다. 실제로 보기 대단히 힘든 이런 장면이거든요. 벗겨주세요. 제발 빨리 벗겨주세요. 보고 싶어요. 아, 이건 하나의 예술 of 예술, 예술 그것을 넘어선 성능과 아름다움을 모두 갖춘 내가 영원히 가질 수 없는 페라리.
그냥 타고도 되나요?
네, 말씀하세요.
형님 거죠. <laughs>
제 건가요, 이게?
아마 차주분은 이게 지금 자기 차라는 실감이 안 나는 단계일 겁니다.
앞쪽에 보시면 컵홀더 같은 경우는 앞쪽에 이렇게 꽂아 놓을 수 있게 돼 있는데요.
컵홀더 천공이
앞쪽에 보시면 네.
차의 기능을 전혀 모르시기 때문에 설명을 듣고 계십니다.
아, 슈퍼카 좀 비켜보면 나올 것 같아요.
차량의 출고 가격이 오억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이렇게?
네, 그래서
깡통 사팔팔만 보다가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와, 내가 만든
제가 차 출고 중인데요. 금방 안 끝나자마자
와. 어우, 복잡해.
백 퍼센트 장담합니다. 이걸 잘 사셨다는 생각을.
진짜 하나씩 하나씩 설명 들어야 되겠다. 이게 지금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
시동 거신 요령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시동 거실 때는 처음에 아무것도 밟지 마시고요.
네. 네.
요걸 짧게 한 이 초 정도만 눌러주세요. 짧게. 짧게 눌렀다 떼시면 전원이 쭉 들어옵니다.
네.
삐삐삐삐 울리는 알람이 한 오 초 정도 있다 끊깁니다.
네.
한 오 초 정도 기다리셨다가 예,
글씨 뭔 일을 했어?
콕핏 조종석이 정말 멋지죠?
브레이크 밟으시고 소리 안 날 때, 예, 예, 보이죠.
가운데 알피엠이 있고요.
예.
오른쪽에 속도계가 있고요.
왼발은 저 앞쪽에 발받침대가 있으니까 거기 대시면 되고요.
왼쪽에 뭐 센서들 이런 것들이 나오고요.
밟으시고 요거 이 초, 엔진 스타트 이 초.
핸들의 형상, 버튼의 위치, 버튼의 기능들. 와!
이야, 첫 시동.
시동을 걸었습니다. 쿠페형이 아니라 스파이더다 보니까 우주선을 방불케 하는 엄청나게 과격하면서도 곡선의 아름다움이 정제되어 있는 아름다운 뒤태입니다.
한번 짧게 눌러서 전원 들어오고 알람 딱 꺼질 때 아무 소리 안 날.
영상의 색감이 조금 편집하는데 색 보정을 좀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네. 필요 없어요.
앞창문마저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이트 킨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라이트가
자동차의 구석구석 부위별로 정말 음미하면서 관찰했습니다.
스타트 모드에 따라서 눌러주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걸 눌러야 알피 중간에 숫자 없는 게
비가 막 밖에 많이 오고 있군요. 앞 타이어는 이백사십오에 삼십오, 이십 인치.
더 보시니까 주차를 이렇게
이 페라리 로고를 없애는 옵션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페라리 옵션을 뭐 제가 찾아본 적이 없어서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어.
사팔팔 스파이더. 조수석에 탄 사람이 아, 이 차가 사팔팔이구나 알 수 있게 엠블렘이 박혀있군요. 사물이 거울에 보이는 것보다 멀리 있습니다 라고 써있는 건가요? 가까이 있죠.
동시에 한 번씩 눌러주시면 꺼져요.
안쪽에도 한 땀 한 땀 장인이 만들어 놓은 가죽이 발려 있고요. 차고를 높이는 리프트 옵션도 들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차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밀리미터. 앞에 헤드라이트는 이 사팔팔의 시그니처를 나타내주는 아주 멋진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와우. 제 영상에서 번호판을 모자이크하는 영상이 별로 없는데 네, 차주분의 요청으로 모자이크를 열심히 넣었습니다. 뚜껑을 개폐하는 세레모니 정말 압도적이군요. 이렇게 등치가 커 보이는 차가 공차 중량이, 야, 아까 드라이 웨이트이 천사백 킬로그램으로 나오더라고요. 제로 백 삼, 삼 초, 제로 이백 팔 점 칠 초, 사백 미터를 십 점 오 초에 주파할 수가 있습니다. 탑을 닫아도 정말 멋있군요.
과격하지 않으면서도 아름다우면서도 튀면서도 포스를 풍기는 이 멋진 디자인. 제가 편집을 하면서도 이 페라리는 정말 아름다운 괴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스타그램에 이 사진을 올렸더니 제가 페라리 뽑은 줄 알고 착각하는 분들이 있더군요. 제 차가 아닙니다. 제 차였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차 우리가 파킹 센서를 꺼서 화면이 보이시잖아요.
저는 아마, 아마 안 될 것 같습니다.
나옵니다.
낙관론자지만 이건 좀 힘들 것 같아요. 제가 구일일까지는 어떻게 가능할 것 같은데 지금 아 이건 좀 힘들죠. 페라리를 살 현금이 있다면 집을 사겠죠.
요 앞에 보시면 저희 버튼
그러니까 이, 이 정도를 넘볼 수 있는 사람들은 엄청난 부자인 거죠.
여기 보시면 컴퍼스 연결해
차주분도 본인이 성공했다라고만 안 했지
처음에 펼쳐셔서 치시고 앞에 키로
부자가 아니라고는 안, 안 하셨습니다. 명판에 페라리 이 차에 들어가 있는 세부 옵션들이 전부 써 있습니다.
있고 제일 또 중요한
그러니까 깡통은 저기에 써 있는 글귀가 별로 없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사진을 찍고 있죠. 출고할 때 나왔던 이런 선물들을 앞 트렁크에 넣고 있습니다. 트렁크 용량이 꽤나 큽니다. 네. 저도 저 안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꽤나 큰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앞에 엔진이 없는 차기 때문에 어떤 이제 진동이나 소음이 발생되지 않으니까 흡음재 이런 건 없고요. 차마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말은 못 드렸어요.
어. 내가 똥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똥은 지들이 사놓고 내가 어떻게 그래.
그냥 이 차를 더럽히기 싫은, 네,
똥은 지들이 산 다음에
그런 지켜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주유하시는
시트 보십시오. 페라리는 이런 사팔팔, 뭐 얼마 전에 제가 포르토피노 스파이더도 좀 긴 시간 동안 시승했지만 데일리로 타기에도 정말 편한 차입니다.
없네. 아, 그래서 이거는 저기 그 충전 집에서 꼭 이백이십 볼트를 달아야지만 되는 건가요? 이거는? 코드 꼽아야지만 충전이 되는 건가?
그럼요, 네네.
아, 그러면 거의 주, 아파트 주차장에서는 코드 꼽을 데가 없으니까 있나? 아파트 주차장.
아파트에 보시면 넣어드리고요.
네네.
저 키하고 저거는 여기 안 들어가요. 키가 안에 있으면 문이 안 잠깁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키 인식을 하기 때문에 만약 잠기면 또 못 여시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다 넣어.
조수석에 이렇게, 아, 키가 안에 있으면. 네네. 네.
오늘의 차를 출고하시는 유목민님께서는 이걸로 이제 페라리의 첫 오너가 되셔서 페라리에서 나중에 나온다고 하는 에스유브이를 일 호차로 뽑으시려고 그런 목표를 갖고 계시다고 합니다. 저도 동기부여가 되네요. 이런 차를 신차로 출고하는 모습을 직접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고, 눈호강도 많이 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촬영이었고, 편집을 하면서도 그런 마음이 변하지 않습니다. 자, 차주분 그리고 촬영 협조해주신 관계자분들 감사합니다. 깔끔하게 페라리 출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
Down, down to the ground. You're dragging me. It's constantly. No, I, I won't make a sound. I love the pain. It sets me free. It's wrong, I can't make right. I love the butterfly, you said myself that this is the last. It's wrong, I can't make right. Slipping off in the moonlight when I knew that you. I hurt myself for you. On the ground, I know the truth. I know the truth. Ooh, ooh, now I'm on the ground.